산업 창립 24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 줘라. 얘기해. 원준이 앉아 이제.
일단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러 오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인티시 렌탈 주식회사 H에이전시를 운영하고 계신 허재선 대표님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3주년.
회사의 주요 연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02년 6월 15일 굿모닝산업 주식회사 설립, 2005년 1월 해외 사업 개시, 무역협회 등록, 2006년 3월 타워크레인 수출 전국 8위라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2008년 9월 한국타워크레인 에버다임 오세아니아 dealership을 계약했고, 2016년 8월 중국 3대 타워크레인 제조회사 SYM사와 한국 독점 dealership 계약을 하였습니다. 2016년 9월부터 2021년 10월 국내에서 가장 큰 타워크레인 S1200M64까지 5개 타워크레인 기종을 형식 승인받아 국내 현장들 두루 설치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느 때보다 뜻깊고 의미가 큽니다. 2024년 일산 본사를 음성 이곳으로 이사를 하였습니다. 건축을 하신 대표님이 계셨기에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복지시설을 갖춘 사무공간 자이언트, 최첨단 신입사원 로봇 용접기를 갖춘 공장 헤라클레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미 아시는 바대로 저희 굿모닝산업 주식회사는 타워크레인 임대사에만 머물지 않고 철 구조물 제작까지 업무법인을 확장하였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대한민국 기업인 대우그룹 고 김우중 회장님 자전적 에세이 제목처럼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저 역시 굿모닝산업 주식회사의 미래와 함께하고 싶고 존경하는 유수열 대표님과 계속 돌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말 잘하시네. 23주년 축하드립니다. 이게 만 24주년이지.
예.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명실상부 타워크레인의 절대 강자 굿모닝산업 주식회사 유수열 대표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와.
앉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크.
아, 예, 있어. 방금 우리 신혜영 이사가 이렇게 연혁을 얘기를 해주면서 그걸 가만히 음미하면서 들어보니까 참 시간도 많이 갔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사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음성에서 제대로 이 창립 기념일을 오늘 이렇게 하게 됐는데, 다시 우리가 많이 성장을 했고 많이 또 준비도 됐고, 이런 세월과 또 우리가 여기 공장을 다시 해야 되는 입장에서 우리가 철구조물을 하고 저 로봇 용접까지 들여와서 최고의 품질로서 다른 우리 고객사들한테 믿음을 주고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반과 이렇게 준비된 회사가 되어서 참 의미가 있고, 우리 직원들 김호상, 차정윤, 문종석 부장님, 그리고 최원준, 우리 허 대표, 이렇게 이게 다 이게 더불어서 같이 사는 거지 이게 한 사람이 다 이룰 수는 없는 거야. 그리고 앞으로도 뭐 최소한 10년 또 더 이상 할 수도 있고, 계속 이 땅도 우리가 산 거니까는 여기서 계속 앞으로 일을 할 수 있고 우리의 터전이 되고 각자의 가정에는 또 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되는 거니까, 하여튼 내가 늘 강조하지만 안전하면서 일을 할 땐 열심히 하고, 어? 일을 할 땐 열심히 해야 돼. 왜냐면은 다 경쟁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산성을 만들지 못하면은 결론은 경쟁에서 지고 도태되고, 우리가 여기 보이지는 않지만은 지금 요즘 경제가 어려워가지고 없어지는 회사들도 많고 그런 게 되게 많아. 그리고 경기가 좋을 때는 내가 좀 실수를 해도 용서가 되는데, 경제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조그만 실수 하나 한 것이 결론은 데미지로 오고 회사에 힘들게 만들어. 그래서 근데 이제 이 극한 경쟁이 앞으로도 점점 더 많아질 거야. 근데 거기에 우리가 각자 그 기능과 어떤 기술을 향상시켜서 경쟁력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앞으로도 또 10년 이상 사람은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하여튼 열심히 하고 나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 같이 한번 미래를 향해서 더 도전하고 성취를 할 수 있도록 갑시다. 감사합니다.
고!
축하드립니다. 아우, 23년 전에 평내에서 내가 만났는데 1475 심으러 올 때
<laughs> 맞아.
정말 세월 빠르네 그때, 그죠?
응.
그때 247 심으러 와가지고 봤는데
음악. 음악.
그 이강재 가잖아 거기.
맞아, 이강재. 응.
<laughs> 그 한쪽은 서래가 신고
저희가 타워크레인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응.
근데 도비가 준비가 안 돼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여기서 꽂겠습니다.
설치를 해야 돼.
어.
야, 시간이 빠르다 진짜. 그 많이 성장하셨잖아요.
내가 그때 내가 앙카 내가 심으러 갔거든.
응, 맞아.
응?
그때 봤잖아요 그때.
근데 내가 이제 그때 타워 기사였어. 응?
응, 평내
남양주 평내 유진기업. 근데 내가 그때 레벨을 본다고 건물 레벨부터
유진개발청.
어우, 뭐야 이거.
와.
이거 설치해야지. <laughs> 이거 설치해야지. 어우, 업그레이드 됐는데, 작년보다?
와, 와, 멋있다.
야, 이거 뭐,
김장이 많이 들어왔는데?
야, 옛날보다 이게 장비가 늘었다.
아, 기초가 좀
업그레이드. 브레싱 좀 잡아야 되겠구만.
찌빠는 잘 봐. 아, 축하드립니다. 아유.
괜찮아, 괜찮아.
어휴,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박수!
와.
그러면 제가 촛불을 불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축하드립니다.
예.
건강하시죠?
와.
아재!
건강하시죠?
돌격!
건강하시고. 아, 참 시간 빠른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착석해 주시면 되고요.
아,
신경 많이 썼습니다. 이게 고층용이라서 현장이
장비가 많이 늘었네.
앙카가 좀 부실하네,
응.
굉장히 큰 현장 4천억 공사입니다.
동생.
다음으로는 저희 기술본부 김호상 차장이 사심이 가득 찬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증정식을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사심이 가득 찼습니다.
나는 얘기하지. 나 방금 얘기했는데.
사심이 가득하게
어.
예.
했는데 저희 전 직원들이 합심해서 예.
음.
사심이 많은 선물입니다.
아니, 왜 얘기를 나.
정현아, 내 책상에 커피 좀 갖고 와.
아니, 허 대표님은 와주신 것만 해도
이 두 손으로는 진짜 민망하네.
어우, 옛날보다 장비가 늘었네.
저희가 영광이고요.
그렇다니까.
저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같이 해주셔서 thank you죠.
다음에 러핑 하나 세워요. 24주년.
럭핑이 비싸가지고.
야, 이거 저기 날씨가 뜨거우니까는
<laughs>
아, 내년에 또 쓰면 되지.
이거 뭐야? 어?
사장님을 사랑하는 마음 듬뿍 담아서 직원들이 준비했습니다.
아, 여기 공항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박스를 이제 언박싱을.
어유.
뭔데?
와, 크다 크다.
오.
야, 이거 너무, 야, 이거 뭐 완전 가운데, 어?
야.
어유, 야, 엄청 무겁네.
박수!
야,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우, 진짜 고맙다.
아, 예.
멋진 선물 오.
야, 내가 다시 이거를 약간 허례허식이라는 생각이 있어서 내가 사실 별로 안 했거든.
부럽네요? 아, 알지.
근데 내 책상에 올려놔야 되겠구나.
아, 예. 뜻깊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유, 고마워.
아, 예.
어?
축하드려요.
응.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어.
노래 하나 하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노래는
<laughs>
아이고, 야, 이거 엄청 무거운데?
저거를
묵직한데요?
응.
준비하다 보니까 또 하나 따라오더라고요.
아, 그래?
예.
사심이 큽니다.
아, 요거는 이사님 건데.
어.
아이. <laughs>
요것도 못네요.
어, 어.
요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
예.
다시.
응, 야, 이거 너무 멋있어.
아, 예.
어?
예.
야, 이게 진짜 이 나무인가 봐, 이 나무 이거.
아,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멋있어.
멋있네.
응.
좋은 나무들.
그러니까, 어우, 야, 고마워.
아, 예.
고마워. 어?
이런 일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굿모닝산업 3창을 하겠습니다.
어.
사장님 선창으로 굿모닝산업 하시고 굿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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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업 돌격! 어떻습니까?
어. 뭐라고? 굿모닝 산업.
사장님 굿모닝 산업 하시고요.
한 번만 하시면 돼.
어.
굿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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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어, 네, 어.
예.
하나, 둘. 굿모닝 산업!
굿모닝! 굿모닝! 굿모닝!
돌격!
그래.
어.
이상으로 굿모닝 산업 주식회사 창립 23주년 기념식을 마치겠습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건강하셔.
어.
건강하셔. 오래오래 건강하셔.
어. 야, 이제 저거 끊어.
응? 건강하시라고 대표님.
응. 아유.
이제 사진 촬영을 조금 해야 됩니다.